꿈토리 퐁퐁 꿈토리 팡팡 주의 동산에서 뛰놀며 꿈토리 퐁퐁퐁 꿈토리 팡팡팡 주님과 함께하니 콩닥콩닥 퐁퐁팡팡 꿈토리.
토리토리 꿈토리.
나리나리 꿈나리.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응, 안녕 토리. 응? 왜 그래 표정이? 무슨 일이 있어?
내가 얼마 전에 놀이터에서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다른 형들이 와서 축구해야 하니까 우리는 나가라는 거야.
응. 그래서?
그래서 그날 친구들이랑 그만 놀고 집으로 돌아갔거든. 그런데 아까 놀이터에서 그 형아들 또 만난 거야.
그런데?
근데 나보고 그때 도망간 겁쟁이라고 놀려대는 거 있지. 난 속상해. 양보를 해준 거지. 도망가진 않았다고.
맞아, 맞아.
아유, 생각할수록 기분이 안 좋아. 우리 형아 데리고 가서 혼내달라고 해야겠어.
아, 잠깐만 토리. 그렇게 하면 사이만 더 나빠질 거야.
그럼 어떡해?
다윗도 토리처럼 다른 사람 때문에 기분 상하는 일이 있었대. 그때 다윗은 어떻게 했는지 우리 함께 성경 동화를 들어보자.
그래? 알겠어.
좋아. 그럼 오늘도 신나는 성경 동화 속으로 고고고!
고고고!
다윗이 올리브 산꼭대기를 지나 얼마 가지 않았을 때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다윗에게 나아왔어요. 시바는 나귀 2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등에는 빵 200개와 마른 포도 100송이 그리고 무화과 과자 100개가 실려 있었어요. 포도주가 가득 든 가죽 부대들도 있었어요. 시바는 다윗 왕에게 인사하며 말했어요.
아이고, 다윗 왕이시여. 제가 왕을 뵙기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왕께서 먼 길을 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여 이렇게 나귀들과 떡과 과일을 준비해왔습니다. 부디 제 선물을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윗은 시바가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 그리고 부하들까지 걱정하며 챙겨주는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사실 시바는 다윗에게 잘 보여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속셈이었어요.
시바에게 속은 다윗은 시바를 착한 사람이라 칭찬하며 시바의 주인인 므비보셋은 잘 지내는지 안부를 물었어요. 시바는 기회를 잡았다는 듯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 왕이시여, 제가 제 주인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닐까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왕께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왕께서 압살롬을 피해 이렇게 걸음을 옮기시는 중에도 제 주인 므비보셋은 꼼짝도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떠난 틈을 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에게 나라를 넘겨줄 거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바의 거짓말을 들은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단단히 화가 났어요. 그래서 다윗은 므비보셋의 땅과 집을 빼앗아 시바에게 주고 말았어요. 다윗은 시바와 인사를 나누고 또다시 길을 떠났어요. 다윗이 바후림에 도착하자 시므이란 사람이 나타나 다윗과 다윗의 신하들을 향해서 돌을 던졌어요.
이 나쁜 놈! 당신은 우리 사울 집안을 없애고 왕의 자리까지 빼앗았지. 그러고도 뻔뻔하게 왕이라며 고개를 들고 다니다니. 여기 어디라고 와! 당장 바후림을 떠나라! 떠나란 말이다!
저 녀석이 감히 우리 왕께 왕이시여, 저 건방진 자가 다시는 왕께 그런 말을 할 수 없도록 없애버리겠습니다. 멈추거라, 아비새야. 지금 내 아들 압살롬도 나를 없애고 왕의 자리를 빼앗고 있지 않느냐. 저들에게는 내가 그런 자로 보일 수도 있단다. 그리고 분명 하나님께서는 저자가 나쁜 말을 하는 모습을 다 보셨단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복을 주실 것이야. 그러니 나는 저자가 아무리 나에게 나쁜 말을 해도 괜찮단다. 그냥 지나가자꾸나. <laughs>
다윗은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므비보셋을 오해하고 므비보셋의 집과 땅을 빼앗아 시바에게 주는 실수를 했어요. 하지만 또다시 시므이 때문에 화가 날 상황이 생기자 이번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았어요. 하나님을 기억한 다윗은 자기의 기분 때문에 실수하는 일을 멈출 수 있었어요.
화가 나고 속상할 때 내 기분대로 행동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시편 143편 10절 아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시편 143편 10절 아멘.
시므이는 다윗을 싫어했고 사람들 앞에서 다윗을 저주했어.
다윗의 부하들은 얼른 시므이를 없애야 한다고 했지.
하지만 다윗은 자기에게 저주한 시므이에게 벌을 주지 않았어.
다윗도 화가 많이 나고 속상했을 거야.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했어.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을 찾고 계셔. 우리 모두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어린이가 되어보자고.
좋아, 그럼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퀴즈를 풀어볼까요?
콕하고 질문하고
아하하고 대답하는 퀴즈 퀴즈.
신나는 퀴즈 퀴즈! 오늘의 문제는 바로 짠!
다윗은 시므이를 어떻게 했나요?
1번 벌을 줬다.
2번 모른 척했다.
3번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 둘, 셋, 3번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
하나, 둘, 셋! 맞지요. 시므이가 저주할 때도 다윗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했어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 대단해요.
대단해요. 이제 우리도 다윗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해요.
친구들, 오늘도 미션이 기다리고 있어요.
미션을 완료하고 토리 나리에게 알려주세요.
꿈토리 꿈나리 촬영 현장에 친구들을 초대할게요.
그럼 이번 주 미션 주세요.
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요.
나의 소중한 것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주세요.
미션을 완료하고 꿈미 홈페이지 참여 게시판에 인증샷을 올려주세요.
미션을 완료한 친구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다음 주에도 달콤한 진리의 말씀과 함께 꿈나리는 돌아올게요.
꿈토리
안녕!
안녕!
퐁퐁팡팡 꿈토리.